오늘 하세나 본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대는 이것들을 명령하고 가르치십시오. 아무도 그대가 젊다고 해서 그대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도리어 그대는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순결에 있어서 믿는 이들의 본이 되십시오. 내가 갈 때까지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십시오. 그대 속에 있는 은사, 곧 그대가 장로들의 안수를 받을 때의 예언을 통하여 그대에게 주신 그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 일들을 명심하고 힘써 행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십시오. 그대 자신과 그대의 가르침을 살피십시오. 이런 일을 계속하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 자신도 구원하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오늘 하세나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대는 이것을 명령하고 가르치십시오 라는 말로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이것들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었고 이제는 디모데가 에베소에 있는 교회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는 지침과 명령을 가리킵니다. 디모데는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의 대리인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위치에 있었는데요. 십이 절에는 아무도 그대가 젊다고 해서 그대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라는 권면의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젊은 지도자였던 디모데가 직면한 문제가 무엇인지를 짐작케 합니다. 일반적으로 당시 디모데의 나이를 삼십 세에서 삼십오 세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젊다라는 표현을 개역 개정판에서는 연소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당시 유대교에서는 사십 세 정도는 되어야 오를 수 있는 직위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는 나이에 비해 과중한 책임과 지도력을 맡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디모데의 연소함 때문에 명령하고 가르쳐야 할 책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위험에 처해 있음을 짐작해 합니다. 어떤 사람은 디모데를 시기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디모데의 연소함으로 깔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디모데가 젊기 때문에 경험이 부족하다고 여기며 지도자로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젊은 지도자로서 디모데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자신의 연소함, 즉 젊다라는 이유로 업신여김을 받지 않고 사역을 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몇 가지를 권면하는데요. 첫째로 십이 절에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순결에 있어서 믿는 이들의 본이 되라 라고 말합니다. 지도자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합니다. 말은 그럴싸하게 하지만 삶이 뒤따라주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그를 신뢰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연히 내적인 자질도 중요합니다. 사랑과 믿음과 순결에 있어서도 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좋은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좋은 성품과 태도를 개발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 라고 말합니다. 당시 회당 예배는 공중 앞에서 성경을 읽는 것은 예배의 중심이었습니다. 보통 율법서를 읽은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선지서 중에 하나를 읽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들이 읽은 본문에 대해 해설했습니다. 즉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을 한 것이죠. 디모데는 목회 사역자이자 말씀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았기에 이 직무를 잘 감당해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은사를 사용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은사는 디모데가 사역을 위해 따로 세움을 받았을 때에 그가 성령으로부터 받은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장로들의 안수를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해 받은 것이었습니다. 안수를 통하여 디모데는 말씀의 선포자와 교사로 섬길 수 있도록 목회의 직무를 부여받았는데요. 이러한 관행은 어떤 일에 공식적인 인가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니 디모데가 젊다라고 해서 그의 목회 사역이 지장을 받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넷째는 발전하는 모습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디모데가 명심하고 힘써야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분명히 따르는 자들은 지도자를 보게 됩니다. 그 지도자가 성장하는지 혹은 정체되어 있는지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바울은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진정한 진보를 이루어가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는 자신과 자신의 가르침을 살피고 이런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르침, 이것은 각기 다른 것이 아니라 똑같은 것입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르침은 절대 분리될 수가 없는 것이죠. 경건한 삶이 없는 가르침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또한 바른 가르침 없는 경건한 삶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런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함으로써 디모데 자신도 구원하고 디모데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애정 어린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메시지를 들어보십시오. 다섯 가지의 당부 중에서 오늘 나에게 도전이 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성장하기 위해 내가 따라야 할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하시조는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전기 플러그를 빼놓는 것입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당장 실천해 보시죠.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